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너뷰티 휘연입니다. 여러분, 팔자주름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고민 많으시죠? 제가 인터넷에 팔자주름 없애는 방법 쳐보니까 팔자주름에 하는 마사지 아니면 화장품, 보형물, 필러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팩이나 화장품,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요, 효과가 굉장히 미미하고요. 어떻게 보면 기분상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필러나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선천적으로 여기 팔자주름 쪽에 골격이 꺼지신 분들이나 아니면 표정주름 때문에 칼주름이 생기신 분들한텐 도움이 돼요. 근데 이런 케이스보단 노화의 원인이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라고 볼 수 없고 또 부작용도 있을 수 있고요. 저는 절대 이런 방법들이 틀렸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도움 되죠. 근데 팔자주름을 해결하고 예방하려면 팔자주름이 먼저 왜 생기는지 그 원인부터 먼저 알고 그 원인에 맞게 해결 방안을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그 방법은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페이스 필라테스요. 이 페이스 필라테스는 팔자주름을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함과 동시에 동안 얼굴까지 만들 수 있는 운동이에요.
제 채널에서 알려드리는 페이스 필라테스는 세계적인 top class 자마 Dermatology 저널에 이천십팔 년 논문을 근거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팔자주름은 웃어서 생긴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오히려 팔자주름을 없애려면 많이 웃으셔야 되세요. 왜냐면 팔자주름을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우리가 노화하면서 웃을 때 쓰는 이 웃음 근육이 약해져서 그러는 거거든요. 저는 웃을 때 쓰는 이 근육을 리프팅 근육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리프팅 힘이 좋으면 앞광대에 있는 지방이 처지지 않게 잘 지지해주기 때문에 팔자주름을 깊게 만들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어린 친구들 보면 여기 앞광대, 애플존이라고도 해서 여기가 굉장히 탄력 있고 볼륨감이 있으면서 팔자주름도 없잖아요. 그게 다 리프팅 근육 힘이 좋으니까 앞에 있는 지방이 처지지 않게 잘 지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화가 점점 시작되면서 근육 힘도 약해지니까 지방을 받쳐줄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방이 툭 내려앉으면서 팔자주름도 더 깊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팔자주름을 예방하고 개선하시려면 이 팔자주름 자체에 뭘 하기보다는 여기 위에 있는 앞광대 볼을 리프팅해서 팔자주름을 끌어올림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성형외과에서 하는 볼살 리프팅 수술이나 볼살 올림술도 이것과 같은 원리예요. 노화로 툭 떨어진 지방을 수동적으로 올려줌으로써 팔자주름과 인디언주름, 하안검을 동시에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능동적으로 얼굴이 스스로 리프팅할 수 있도록 얼굴을 단련시킬 거예요.
요즘엔 또 이런 애플존이 볼륨 있어야 동안 얼굴이라고 해서 필러나 지방이식으로 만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미 리프팅 근육 힘은 약한데 거기에다가 무게를 주는 거예요. 그럼 처지는 속도는 더 빨라지면서 팔자주름도 더 깊게 만들겠죠. 그래서 가끔 앞볼에 필러나 지방이식 하신 분들 보면 팔자주름이 더 깊게 만들어진 경우가 있어요. 저는 필러나 지방이식 필요하면 넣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 전에 그 이물질의 무게를 견딜 근육의 힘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 페이스 필라테스를 통해서 충분히 키워주시고, 너무 과한 양을 넣기보단 부족한 듯 넣은 다음에 또 이 운동을 통해서 근육의 힘으로 힘있게 받쳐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설명이 좀 길었죠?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오늘 운동도 쉬우니까요. 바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먼저 근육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간단하게 마사지 할 거예요. 이렇게 주먹을 주시고 뼈 마디로 광대뼈 밑부터 하관 전체를 꾹꾹꾹 지압할 거예요. 두 번 갈게요. 가운데, 그 다음에 턱 라인 쪽도 꾹꾹꾹 지압해주세요. 광대뼈 밑부터 중간, 턱 라인. 이번엔 혀로 이 주위 근육을 둥글리면서 풀어주세요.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오른쪽에 있다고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뽀뽀하듯이 입술을 쭉 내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반대편에 주름이 잡힌다면 주름이 잡히지 않게 손가락으로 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쪽 볼이 스트레칭 되는 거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십 초 버틸게요. 같이 한번 뽀뽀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좋아하는 사람이 왼쪽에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리프팅 근육 중에서 작은 광대근과 윗입술 올림근을 이완시킬 거예요. 치아를 감싸면서 오른쪽 눈 밑부터 앞볼 전체를 끌어내린다는 생각으로 오른쪽 대각선 밑으로 쭉 이완시켜주세요. 그럼 오른쪽 눈 밑부터 앞볼 전체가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왼쪽에 있는 리프팅 근육들을 이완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입술을 오른쪽 대각선 밑으로 쭉 내리면서 왼쪽 눈 밑부터 앞볼 전체가 스트레칭 되는 것에 집중하면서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나는 더 시원하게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눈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럼 근육이 이완되는 강도가 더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썩소나 코를 찡긋거리는 버릇을 가지고 계신 분들 방금 보여드린 스트레칭 많이 해주셔야 되세요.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표정을 지을 때 팔자주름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계속 이런 표정 버릇으로 팔자주름 근육들의 힘을 너무 강하게 만들어버리면 오히려 근육 힘이 너무 강해서 팔자주름을 만드는 케이스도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은 평소에 제가 알려드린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자주 이완시켜주세요.
이번엔 이완된 근육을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수축 운동을 할 거예요. 우리가 빵 터졌을 때 환하게 웃는 것처럼 그렇게 웃을 건데요. 꼭 거울을 보면서 진행해주세요.
이때 주의사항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입꼬리의 좌우 비대칭을 꼭 확인하시면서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는 애교살이 도톰해지는 것을 확인하면서 해주세요. 리프팅 근육은 아래보다 위쪽을 발달시켜야 하기 때문에 입꼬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광대를 위로 올리면서 웃으셔야 되세요. 마지막으로는 거울 속 자신에게 정말로 웃으면서 사랑과 감사를 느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주의사항 잘 지키시면서 이십 초 동안 환하게 웃어볼게요. 자기가 웃었을 때 나타나는 주름 위에다가 손을 올려놓고 이렇게 웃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풀어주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환하게 웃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마지막으로 볼에 바람을 가득 넣어서 근육을 풀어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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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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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정말 이 정도만 했는데도 볼이 시원하면서 아픈 게 좀 느껴지시죠? 특히 수축 운동하실 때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그만큼 리프팅 근육 힘을 잘 안 썼기 때문에 이 운동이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니까요. 아침, 저녁으로 스킨케어 단계 때 꼭 해주세요. 처음 이 주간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 그대로 따라해 주시고요. 난 여기서 더 강하게 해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동작 하나하나당 일 회씩 추가하시면서 그렇게 강도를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만의 페이스 필라테스 운동법 알려드렸는데요. 부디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건강하게 아름다워질 수 있는 이너뷰티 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하셔서 알람 꼭 받으세요. 안녕!